안녕하세요. 정상환 플래너입니다. 삼정동에 위치한 6개 동 단지형 아파트 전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벌집 무늬 타일로 비앙코 무늬로 되어 있어요. 전면에 키 큰 장 3단짜리 3칸짜리 들어가져 있고 하부 띄움 시공 플러스 조명 들어가져 있겠습니다. 오른쪽에 일괄 소등 버튼 위치하고 있고요. 좌측편으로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중문 처리되어 있겠습니다. 들어가면 바닥은 전체적으로 방거실 구분할 것 없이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부터 작은 방, 그리고 거실, 작은 방 하나 더 있고요. 뒤쪽에 안방 있고 욕실 있고 주방 되겠습니다. 3베이 구조를 띠고 있고 왼쪽 공간 작은 방 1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참고해 주시고요. 크기가 그렇게 막 엄청 크지는 않는데 그 이유가 뒤쪽에 있는 빌트인 되어 있는 붙박이장 때문이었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서 미취학 아동 정도가 딱 쓸 만한 사이즈 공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식으로 총 3칸짜리 붙박이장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을 시켜드리면서 거실로 왔고요. 사이즈 참고하시고 아트 월 쪽은 지금 유광 타일로 해가지고 아이보리 색깔, 반대편은 무늬가 있는 실크 벽지로 되어 있어요. 천장, 우물형 천장에 다운라이트와 간접 조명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층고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으로 작은 방과 연결되어 있지는 않고 이렇게 문 열면은 창문을 통해서만 볼 수 있는 다용도실이 벽면 탄성 코팅 그리고 바닥 줄눈 시공되어 있는 상태로 있고요. 뒤쪽에 수전 여기 있네요. 네, 뒤쪽에 이제 수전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창이 이렇게 긴 거 하나 픽스 창으로 되어져 있고 뒤쪽에 이제 열 수 있는 창으로 되어져 있고 이렇게 공간 띄워 가지고 에어컨 실외기 설치해 주신 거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 안쪽에서 바라봤을 때 주방 모습 디귿자 형태를 띠고 있고요. 오늘 현장 현대 LNC 창호를 전체적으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무릎 공간 들어가져 있어요. 반대편도 들어가져 있는지 한번 볼까요? 네, 반대편은 아쉽지만 들어가져 있지는 않고요. 식기세척기 SK 매직걸로 그리고 3구짜리 인덕션 들어가져 있습니다. 가스 밸브는 별도로 존재하지 않고 가스 누출 차단 경보장치 그리고 위쪽에 매립형 후드가 숨어 있습니다. 이 뒤쪽으로도 지금 다용도실 공간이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통베란다식으로 해가지고 뒤쪽에 수전 2개 빠져 있고 보일러는 나비엔 거 쓰고 있네요. 오늘 현장 창 2개, 그리고 콘센트 이쪽에도 하나 빠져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박스 이렇게 양문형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 사이즈 나오기 때문에 이 공간에다가 그대로 설치를 해주시면 되고, 뒤쪽에 있는 타일이 이제 그레이 색깔로 해서 서브웨이 타일이 적용되어 있네요. 여기도 똑같네요. 타일이 색깔만 지금 올리브 그린 색깔로 되어져 있고, 욕실입니다. 슬라이딩형 창, 그리고 뒤쪽에 투명한 파티션 쳐져 있고, 해바라기형 샤워기 코너형 선반, 그리고 천장은 돔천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겠습니다. 반대편으로 작은 방 2번입니다. 사이즈 참고해 주시고 1번 방보다는 조금 넓은 것 같아요. 차이점은 붙박이장이 있고 없고 되겠네요. 벽지, 실크 벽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방으로 왔습니다. 안방 조금 독특해요. 가운데는 이제 화장실로 건식 공간, 습식 공간 나눠놨고요. 오른쪽으로 방이 있고 왼쪽으로 드레스룸 공간이 별도로 또 있습니다. 이쪽 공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에 들어왔고 오늘 각 방마다 다 벽지가 좀씩 차이점이 있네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삼성 걸로 들어가져 있고요. 근데 이런 식으로 분리형으로 되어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활용하기가. 이쪽에 이제 건식 세면대 탑볼식으로 빠져 있고요. 골드 프레임으로 해서 이렇게 거울이랑 같이, 그리고 안쪽으로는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인데 이쪽은 이제 아쿠아 유리 처리로 해가지고 이중문으로 설치를 해 두셨습니다. 수건걸이대 뒤쪽으로 환기할 수 있는 환기창이 있고, 욕조가 SMC 욕조가 이제 하나가 들어가져 있는데 위쪽으로 해바라기형 샤워기, 네. 이동식 욕조죠. 이동식 욕조가 하나 이제 들어가져 있네요. 그리고 옆으로 드레스룸 공간 이렇게 분리형으로 나와 있고 뒤쪽에 창 큼지막하게 있어서 환기하기에는 습기 빼기에는 괜찮을 것 같고요. 콘센트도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쪽 공간에다가 <clears throat> 스타일러 놓아도 될 것 같아요. 오늘 현장 삼정동에 위치한 6개 동 단지형 아파트 현장이었고요. 그 중에 3개 동 먼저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은 상단에 있는 번호 또는 더보기의 상세 설명을 확인해 주세요.